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 알폰소 리구오리의 주간 매일기도 화요일. 거룩하시며 선하시고 자비하신 어머니 마리아님, 제가 지은 죄를 돌아보고 죽음의 시간을 생각하니 두려움과 걱정이 저를 덮칩니다. 사랑이 넘치는 어머니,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혈과 당신의 전구하심에 의탁합니다. 당신은 슬퍼하는 자의 위로자시니 그런 공포의 시간에 저를 홀로 버려두지 마시고 고통 중에 있는 제게 힘과 용기를 주소서. 이미 제가 범한 죄로 인한 양심의 가책과 용서에 대한 의구심, 새로이 죄에 떨어질 위험과 하느님의 공의 및 준엄하심으로 저는 이렇게 불안한데 하물며 마지막 날에 대한 저의 심정을 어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거룩하신 하늘의 어머님, 제가 죽음 앞에 섰을 때 모든 죄에 대해 깊이 통회하게 하시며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도 진심으로 회개하며 하느님 앞에 충실히 살게 하소서. 저의 희망이신 마리아님, 죽음의 시간이 가까이와 커다란 곤경에 처하게 될 때 제 곁에 계셔 주소서. 제가 범한 죄악들을 사탄이 제 눈앞에 펼쳐 보일 때 절망하지 않도록 강하게 해 주소서. 그럴 때 제가 당신을 더욱 더 자주 부르고 당신의 사랑하는 이름과 성자의 이름을 부르며 숨을 거둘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러한 은혜를 당신은 이미 당신의 자녀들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저도 이 은혜를 청하고 바랍니다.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